지금 보시는 그림들은 모두 집을 주제로 한 그림입니다. 낮은 채도와 뚜렷한 대비는 보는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선사하죠. 사실 이 그림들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바로 실제 악령이 목격된 귀신의 집을 그린 그림이었다는 점. 이 기묘한 그림들을 그린 사람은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퇴마사로 알려진 워렌 부부라는 이들이었습니다. 워렌 부부는 영화계의 가장 유명한 호러 시리즈라 할 수 있는 컨저링 시리즈의 주인공 부부이자 실존 인물입니다. 이들의 역사 속 행적들을 조사해보며 앞서 언급했던 그림들의 실체를 비롯해 몇 가지 놀라운 사실들을 알아왔습니다. 사실 워렌 부부는 퇴마사 활동 초창기 시절만 해도 사기꾼 취급을 받는 무명 퇴마사에 불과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인상 세 보이는 부부가 갑자기 다가와서 당신 집에 악령이 깃든 물건이 있다며 퇴마를 해야 한다고 들이대니 이상한 사람 취급을 당하며 문전박대를 당하던 게 당연했죠. 이 부부는 자신들이 실제로 악령을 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이 부부가 각자 유년 시절 흔치 않은 경험을 겪었기 때문인데, 남편인 에드 워렌은 어릴 적부터 늘 집에 혼자 있을 때면 누군가가 자신을 빤히 보고 있는 듯한 시선을 느꼈고, 한밤중에 벽장문이 열리며 빛나는 여자 유령 머리를 목격한 적도 있었죠. 당시에는 몰랐지만 알고 보니 그가 살고 있던 집은 브래드포트 악령의 집이라 불리던 유명한 심령 스팟이었습니다. 이런 집에서 유년 시절을 보낸다면 이사를 가자고 난리칠 아이들이 대다수겠건만, 에드 워렌은 이 집에서 살며 오히려 심령현상에 대한 지대한 관심이 생겨나 성인이 될 때까지 온갖 신비 서적을 탐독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내인 로레인 워렌은 7살 때부터 자신에게 사람의 영령이 보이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걸 깨달았죠. 이렇게나 특별한 유년 시절을 보내고 있던 이 두 사람은 또 공교롭게도 같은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각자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을 서로에게 털어놓으며 이들은 마치 서로를 천생연분처럼 느꼈죠. 그리고 1년간의 교제 끝에 17살의 나이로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영화 컨저링의 주인공이자 퇴마업계의 전설로 남은 두 인물 워런 부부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죠. 결혼 후 이들은 퇴마 활동을 직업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앞서 말했듯이 대다수의 사람들이 귀신이 존재한다는 말을 도통 믿으려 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에 이 부부는 서로의 특기를 살린 일종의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고안해내게 되는데, 영령을 볼 수 있던 로레인이 악령 깃든 집을 발견하면 미대 출신인 에드가 그 자리에서 캔버스를 펼치고는 그 집과 악령의 모습을 몇 시간 동안 정성스럽게 수채화로 그렸습니다. 그리고는 집주인이 볼 수 있도록 문 앞에 그림을 두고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주세요. 돈은 받지 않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전화번호를 남겼죠. 그림을 본 대다수의 집주인들은 호기심에 수화기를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죠. 환대를 받으며 저녁 식사에 초대된 워렌 부부는 반주와 함께 적당한 취기가 올랐을 무렵 조심스레 저주받은 물건에 깃든 악령에 대해 집주인들에게 설명해줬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질문 세례를 해댔죠.
If you don't mind me asking, have you noticed any strange sounds or unusual presences in your home lately?
Have you perhaps brought in any old furniture or special objects?
그런데 정말 신기했던 건, 이런 질문을 들은 대다수의 가족들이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는 안 그래도 요즘 집안에서 이상한 사고가 끊이지 않는다며 최근 겪은 이상현상에 대해 술술 털어놓았죠. 잠시 밖을 다녀온 사이 가구와 의자의 위치가 뒤바뀌어 있다거나 가족들의 대화에 테이블보가 대답하듯 움직이는 현상을 보인 적도 있었습니다. 부부는 불안에 떠는 집주인을 안심시킨 뒤 어떠한 보수도 받지 않고 악령 퇴치에 임하겠다고 했죠. 먼저 로레인은 감응 능력과 투시로 악령이 깃든 물건을 손쉽게 찾아냈습니다. 대부분 의식에 쓰이던 거울, 숲에서 주워온 토템, 100년 이상이 된 앤틱한 가구 등 이 집에 들어오기 전에 다른 어딘가에서 사연이 깃든 물건들이었죠. 일단 집안에서 악령이 깃든 물건을 찾아냈다면 다음은 에드의 차례였습니다. 그는 마치 탐정처럼 철저한 조사와 탐문을 통해 이 물건에 깃든 사연과 악령의 정체를 파악하려고 했죠. 워렌 부부에 따르면 물건에 깃든 악령이란 살아생전 누군가의 혼이 깃든 것이었고, 그렇게 이 악령을 저승으로 보내주기 위해서는 악령의 살아생전의 이름을 알아내는 게 필수적이었습니다. 워렌 부부는 실체를 가지지 못한 악령에게 있어 이름이란 곧 존재 그 자체이며 악령의 이름을 손에 넣는 것이 그 존재를 사로잡는 것과 동일하다고 믿었죠. 그렇기에 워렌 부부는 악령이 깃든 물건 앞에서 악령의 실명을 불러주는 걸 중요한 퇴마 의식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 악령이 더 큰 피해를 유발하기 전에 악령의 본명을 빠르게 알아내는 게 무엇보다 중요했죠. 이 모든 과정은 영화 컨저링 1편에서도 잘 나와 있습니다. 컨저링 1편에서는 악마에게 자식을 바치려 한 악마 숭배자 베스슈바라는 악령이 등장합니다. 워렌 부부는 이 악령에 의해 영화 내내 괴롭힘을 당하지만 베스슈바라는 이름을 기어코 알아내 그제서야 퇴마 의식을 겨우 시작할 수 있었죠. 워렌 부부가 퇴치한 악령 중 가장 유명한 악령은 바로 영화 애나벨로 유명한 이 인형입니다. 이 인형은 귀여운 겉모습과는 달리 워렌 부부가 만난 가장 강력한 악령들 중 하나이죠. 워렌 부부는 이 인형이 뿜는 사악한 기운이 쳐다보기도 힘들 정도였다며 일단 본격적인 퇴마에 앞서 집주인들로부터 이 인형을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것이 급선무라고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인형을 차에 싣고 일단 외딴 곳으로 옮겨두려고 했는데 운전을 해서 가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자동차가 격하게 흔들리더니 엔진이 두 번이나 멈추는 등 교통사고를 가까스로 피할 정도로 위험한 상황들이 연출됐습니다. 결국 부부는 고속도로 주행을 포기한 채 국도를 통해 최저속도로 주행해 겨우 목적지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일단 급한 대로 고립을 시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워렌 부부는 도저히 퇴마를 시도조차 못할 정도의 강한 원한을 느껴 결국 악령 퇴치를 포기하고 십자가를 받고 성수를 뿌린 특수상자 안에 봉인만 해두었다고 합니다. 이 인형은 먼 훗날 워렌 부부의 사후 한 박물관에서 보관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정말 섬뜩한 건 심지어 오늘날까지도 이 인형의 저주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는 이 박물관에 방문했던 한 남자가 패기 있게 애나벨 상자를 과격하게 두드리며 날 한번 죽여봐라 하고 잔뜩 도발을 하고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바로 그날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나무와 충돌하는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났죠. 그리고 애나벨의 저주는 불과 저번 달에도 한 끔찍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지난달인 7월 한 심령현상 조사기관의 연구원인 댄 리베라라는 남자가 대중들로부터 숨겨놓았던 애나벨 인형을 수년 만에 다시 대중에게 공개하는 일명 애나벨 인형 투어라는 걸 기획했습니다. 인형을 직접 꺼내 운반을 담당했고 그렇게 애나벨 인형 투어가 시작되었죠. 그런데 투어가 끝나자마자 댄 리베라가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호텔 침대에서 알 수 없는 의문사를 당한 것이죠. 부검까지 했음에도 도무지 사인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사람들 중에는 애나벨이 또 누구를 죽게 할지 모른다며 다시 애나벨을 세상으로부터 숨겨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죠. 이렇듯 워낙 사건 사고를 많이 불러일으킨 인형이기에 애나벨은 컨저링 유니버스의 시리즈 중에서도 무려 3번이나 영화화가 되었습니다. 애나벨을 포함해 워렌 부부는 무려 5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전 세계를 돌며 1만 건 이상의 심령 현상을 해결했죠. 이 사건들 중 특히나 유명했던 사건들이 컨저링 유니버스로 영화화가 된 것입니다. 컨저링 시리즈의 시작을 알린 박수 귀신부터 저주받은 인형 애나벨, 그리고 더 넌의 소름 끼치는 수녀 귀신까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퇴마사 부부의 이야기는 어느새 컨저링 유니버스라는 거대한 세계관을 이뤘죠. 그리고 다가오는 9월 3일 컨저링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할 영화 컨저링 마지막 의식이 개봉됩니다. 때는 1986년, 이제는 은퇴를 고민할 정도로 나이가 든 워렌 부부는 한 다급한 연락을 받습니다. 펜실베이니아에 사는 스멀 일가의 집에 악령이 씌었다는 제보였죠. 그런데 스멀 일가에서 벌어지는 심령현상은 부부가 지금까지 봐온 현상과는 달랐습니다. 보통 악령이 쓰인 집은 하나의 현상이 주로 발생하는 것에 반해 이 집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모든 악령들이 총집합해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꺼림직했던 점은 이 악령이 마치 부부를 이미 알고 있는 듯 했다는 것입니다. 부부 역시도 이 악령이 어디선가 만났던 것처럼 느껴졌죠. 부부는 악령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되는데, 그러다 결국 잊고 지냈던 끔찍한 과거의 기억을 마주하게 됩니다.
Ed, there's an evil here. Something I've felt before. It's the first one that we ever encountered. We were young. We were scared. We ran away.
악령의 정체를 기억해낸 워렌 부부에게 악령은 단지 워렌 부부에게뿐만 아니라 그들의 딸 주디에게도 마술을 뻗기 시작하는데,
St. Michael, defend us.
과연 워렌 부부는 역대 최악의 악령을 맞이해 딸 주디를 구해낼 수 있을지 개봉이 코앞으로 다가온 컨저링 마지막 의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영화의 정이 가는 점은 그동안 무려 13년 넘게 이어져 온 컨저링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이라는 것인데요. 저는 문화현상까지 될 정도로 유명한 시리즈라면 최소 한 편은 보려고 노력합니다. 컨저링 시리즈는 글로벌 흥행만 3조 2천억 원, 국내 누적 관객만 약 1천만 명, 이 정도로 흥행한 영화라면 문화력도 쌓을 겸 최소 마지막 한 편이라도 봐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동안의 컨저링 시리즈를 한 편도 보지 않았더라도 컨저링 영화들은 각각의 영화가 별개의 테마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기에 어느 편을 먼저 보더라도 이해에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듯 이번 컨저링 영화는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도 좋지만 기존 팬들이라면 더 반가워할 요소도 있는데요. 곳곳에 예전 시리즈의 팬들을 위해 찐팬들이라면 알아볼 만한 Easter egg들도 숨어 있다고 합니다. 이 영화는 실제 워렌 부부의 생애 마지막 퇴마 사건이 되었던 역대 최강의 악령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애나벨, 발락 등 그동안의 악령들을 아득히 뛰어넘는 역대급 공포를 예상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컨저링 마지막 의식은 9월 3일에 개봉합니다. 또 영화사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티켓도 준비해 주셨는데요. 댓글로 컨저링에 대한 기대평을 달아주신 분들 중 총 20명을 선정해 1인당 영화표 2매씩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댓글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